스틸시리즈 기계식 게이밍 키보드는 게이머와 작업 전문가 모두에게 완벽한 선택입니다. 정교한 기계식 스위치는 빠른 반응 속도와 뛰어난 타건감으로 게임의 승부를 결정짓는 중요한 순간에도 안정적인 퍼포먼스를 제공합니다.
Artlist.io.
견고한 제작과 세련된 디자인이 조화를 이루어 내구성과 미적 감각을 동시에 만족시키며 사용자 맞춤형 백라이트 기능으로 개인의 스타일을 표현할 수 있습니다. 또한 다양한 프로그래밍 가능 키와 편리한 매크로 기능으로 효율성을 극대화하여 집중력과 생산성을 높여줍니다.
Music licensing reimagined.
이 키보드는 단순한 입력 장치를 넘어 여러분의 게임과 작업 환경을 한 단계 업그레이드하는 최고의 선택이 될 것입니다.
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 감사합니다.